네, 안녕하세요. 이 크루즈는 셀레브리티 인피니티 그리스 아테네 출발, 아테네 도착 11일짜리 크루즈입니다. 저희가 이제 3월 17일 날 출발했는데 오늘 9일째 되는 날입니다. 9일째 되는 날이고 여기는 나폴리오라고 이제 그 그리스, 나폴리오라고 그리스의 하나의 이제 섬은 아니고 내륙 지방, 그러니까 해안 도시인데 여기 오늘은 저희가 텐더입니다.
Nafplio.
제가 텐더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 싶어서 다시 이제 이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텐더는 보통은 이제 크루즈 배가 정착을 하면은 그냥 걸어서 이제 나가시면은 되는데, 텐더라고 하는 거는 이제 배를 타고 크루즈 그 해안선에서 좀 멀리 떨어져서 바닷가에 최대한 가까이 이제 정박을 하지만 저희 배가 우리가 걸어서 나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배를 중간에 작은 보트를 타고, 보트든지 아무튼 그 크루즈 회사에 따라서 다른데 어떤 거는 큰 요트도 있고 어떤 것은 작은 보트를 이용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다 따로 그거를 타고 다시 해안가로, 그러니까 이렇게 내륙으로, 해안에서 내륙으로 들어가는 그런 걸 텐더라고 합니다. 이제 많은 한국 분들이 제가 가끔 만나면은 텐더를 조금 겁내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이거를 좀 소개시켜 드려야 되겠다 해가지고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됐어요. 오늘 저희가 이제 텐더를 타고 이제 이 바닷가에서 해안으로, 그러니까 내륙으로 들어가는 그런 이 오늘 텐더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배 타고 같이 가보실게요. 자, 텐더로 우리 여기가 이제 텐더 배니까 텐더 배로 가보시죠. 자, 이제 지금 저희가 이제 배를 타고 이동하면은 이렇게 보통 가까운 거리도 있고 좀 먼 거리도 있는데 이번에는 조금 먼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지난번에 탔을 때는 이거 보통 저희가 크루즈를 했을 때 구명 보트가 실려 있잖아요. 이제 그 구명 보트가 보통은 잘 이용 안 합니다. 이제 자기네들이 그냥 이제 이거보다 훨씬 큰 사이즈의 배를 contract인지 어떻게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거를 타고 이동했는데 요번에는 저희 자체 구명 보트도 타보고 저희가 이제 하네요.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그래서 사이즈가 지금 저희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이 배 사이즈가.
제가 아까 텐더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지금 저희가 이제 텐더를 타고, 그러니까 텐더라는 거는 그 작은 배를 이용해서 다시 배를 갈아타고 가야 되는 그런 겁니다. 이제 텐더, 이제 배를 타고, 작은 배를 타고 저희가 이제 거의 육지로 왔는데, 이렇게 육지로 보시면 저기 지금 그리스 여기가 나폴리오입니다.
아니, Nafplio.
나플리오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저기 위에 이제 성들도 보이시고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배는 저희가 저기 멀리 배가 보이시나요? 저쪽 멀리 쪽에 배가 있는데 지금 저기 멀리서 배가 있는데 잘 보이시는지 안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저쪽에 배가 있어요. 그래서 배에서 이제 저희가 육지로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여기 성, 지금 이쪽에 지금 너무, 저 성하고 너무 이쁘네요.
제가 다른 크루즈에서 텐더할 때 탔던 배를 같이 비교해 드릴게요. 보시면 이 배는 구명보트가 아니고 다른 배라는 거를 확연하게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배 종류는 각자 크루즈 회사별로 그리고 지역별로 다 다르게 그때그때마다 이제 다르게 활용하는 것 같습니다. 크루즈 자체 회사에서요.